올려도 되기도 하는데 뭐 내 개인용이니까 사실.
It has been one hundred thousand years since I last assembled it.
그러니까 설치법이나
뭐야.
Testing is simply an artistic indulgence now. The humans insisted I show you my latest despite our own desires. Don't get distracted by the subtext, though.
뭐
그러면은
어떻게 날리냐는 건데.
저기 뚫어야겠다 언니가. 그래서 언니가 받을 수 있는 곳을 저기 앞에 저기 여기 어.
그렇지.
아, 자동으로 가는 거였구나. 계속 나와서.
됐어. 그럼 나 이제 밟아줘봐. 빨간 거.
가세요.
놓으면 이제 여기가 열린단 말이야?
아니, 음.
응. 탭 누르고 있어. 여기가 열렸어. 여기 네가 나갈 수 있는 통로가 열려있어.
음.
방법은 레이저로. 그렇지. 레이저로 쟤네를 해결을 하고.
아! 너무 아파요.
됐어. 됐어.
좋아요.
<clears throat>
가요. 일 단계 통과요.
여기도 뭐가 있긴 한데.
여기 있다.
그래, 그래. 그렇게 해서 걔를 가져가봐, 일단.
<gasps> 으, 어지러워, 씨.
우와. 하나, 둘. 가고, 가고, 가고. 빨리! 그렇지.
아! 으아!
그렇지, 그렇지.
됐다.
이제 열렸지. 할 수 있어. 가요, 가요. 어, 여기서 만나는 거야? 음, 음.
얘들아.
I'm glad you enjoyed that piece.
어디야?
응.
밖이야?
어, 외부는 아닌데 아직 창고 아니긴.
음. 엄마!
<gasps> 아이, 미친놈아!
I call this one Smash. It's an early work of primitive expression. I'm a little embarrassed at how crude it is.
와.
Still, it makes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나 진짜 깜짝 놀랐네.
미쳤네요. 아, 이거 머리를 좀 많이 써야 되는 건데.
아, 그래?
어, 일단은 잠깐 머리를 쓰, 쓰고 있어.
어. 아, 저기다가 레이저.
그러려면은,
저건 왜 맞추는 거야?
음, 됐어.
아씨, 가보자, 일단. 됐다, 됐다.
됐다!
Good.
아,
Please proceed to the next.
음, 일단 가보자. 나가보자, 다시.
여기랑 여기를 뚫어서 언니가 일로 이서 와. 일로 와. 그래서 언니가 여기 뚫어놔야 돼. 내가 왔다 갔다 뚫을 수가 없어.
그래서,
어, 그렇게 언니 뚫어놓으면 돼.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내가 이제 가서 노란색을 뚫었고 여기다 여기다 빨간색을 뚫으면 이제 노란색 뚫으면 되지?
응, 응. 그럼 나가면서도 노란색 뚫어야 되는 거야. 튕겨서 나갔다.
이렇게.
됐다, 됐어. 누르면 여기가 열렸어. 이게. 여기서 내가 이걸 뚫어서
응.
그 얘를 보낼 거야.
응.
그럼 얘가 중간에 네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얘를 잡아야 돼. 공을. 점프대로 가. 어. 됐어. 고. 그렇지.
Good!
Well done. You navigated all of the exhibit's intended
<laughs>
아.
metaphors in record time. I'm marking.
Nice. 그래. 뭔지 몰라도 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아, 또 저거네 페인트. 아, 뚫리네?
이렇게 해놓으면 네가 묻어서 갈라고?
여기 다 묻히면 되는 거 아니야?
응, 맞아.
해볼까?
가볼까? 가봐. 고! 그렇지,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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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절로 빠지면 안 되는데, 나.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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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됐어. 이제 나 가요. 하나, 둘. 점프! 됐다. 그리고,
Good. Good, good. 점프해서 가야 되니까.
아, 어, 어.
어. 우선 가고.
일로 미끄럼틀도 빼야 돼, 너. 그렇지.
어씨.
그렇지. 신나게 달려야지.
미끄럼틀을 이렇게 다 덮는 거야? <laughs>
아니, 하고, 위에서 이제 파란 거 하나 조금만 떨어뜨리면 되지, 뭐.
달려!
우후!
그렇지! 걔는 그래, 올려놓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우!
그러면 여길 뚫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걸 뚫었으니까, 그렇지. 아, 거기다가 슬라이딩을 또 뚫어야지. 슬라이딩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최대한 쭉쭉.
아, 아깝다.
쭉쭉쭉쭉. 아!
이렇게.
오! 위에 빨간색만 뚫어줘도 돼. 어, 거기 해서 빨간색. 어.
하고.
우와!
예.
그냥 캐면 되는 거 아니야? 어, 하나.
Good work. The disassemblers are fixed. This area.
얘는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어.
어.
우! 오 단계. 어, 저 회색은 뭐지? 얘는, 얘가 칠해졌으면 뚫을 수 있는 건가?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뚫었잖아? 그러면은 빨리빨리 딴 데로 옮겨서 막 계속 뚫는 거야, 이렇게. 옮기고, 옮겨서, 여기도 옮기고.
여기 우선 공간이 여기밖에 없을 거야. 여기 뚫어서 딴 데 칠했다가 또 여기 또 뚫으면 또 딴 데 어디 칠해지겠지. 어디 있어, 언니 지금?
나 이 뒤쪽에.
음.
이건 또 안 뚫리는 벽이야? 아니네. 아, 위쪽에도 있고. 그럼, 아! 저기요.
파란 거를 엿다 말고.
파란 걸 바, 바닥에 뚫어볼까?
응.
그 최대한 갈 수 있게끔. 어, 됐다. 갈 수 있겠다. 뚫어서, 묻혀서. 어, 뚫어지는구나, 여기도.
봤어. 이제 여기를.
그 일대를 다 흰색으로 묻혀버려, 그냥. 파란색 그냥 두고.
어?
그렇게.
저로 나간다.
어?
저로.
가는 거야?
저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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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좀 더, 좀 더 왼쪽, 여기가 조금 더 칠해주면 좋겠는데? 잠깐만.
어, 간다. 뚫리나 모르겠네.
칠해, 칠해.
되네? 헐! 된다!
어, 여기랑.
여기요! 응. 어, 왔어. 됐어.
아유, 떨어지셨네. 오케이.
어, 무서워. 소름 돋아.
여기 있다. 아, 됐다. 또.
어디, 어디? 어? 아! 일로 왔어. <laughs> 저 미친놈 일로 왔어.
응?
됐네. 아, 가면 되는구나.
응.
들고 가?
응.
아야. 아야. 어디야? 아이씨. 아, 저기요.
<laughs>
아, 저기요. 어.
여기를 칠해야 돼. 그래서 아니네? 안 칠해도 되네? 여-, 열리네 이렇게.
음, 음.
아, 굿.
Here's our problem. No matter how genuinely lethal these tests get for either of you.
다시 해보자. 옆에서 준비.
어.
하나, 둘, 고! 아, 나 놓쳤어.
아, 다시.
다시 한 번. 한 번 더.
다시, 다시, 다시. 어, 됐다.
됐어?
어, 거기다 놔두는 거야, 그대로? 좀 뒤로, 뒤로, 뒤로.
아슬아슬하긴 한데 됐어.
알았어.
가보자. 아,
언니 다시 올라와. 언니가 그러고. 다시 큐브 갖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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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왔다. 놓고 와.
아,
나왔지.
내가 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나왔는데?
여기다 하늘색을 뚫고 다시 가서 내가 지금 여기 하늘색 뚫었지?
뚫고? 네. 응, 응.
내가 일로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면 하늘색 뚫어놓고 떨어지면 나 일로 다시 갈 수 있잖아.
응. 응.
니 올라와봐.
머리가 왜
어, 올라와서 큐브를 빼봐. 어, 빼고 내려, 내려와봐. 같이 가. 다, 아야, 씨.
같이 가.
다시, 다시. 다시! 야, 함께! 됐어. 아!
<laughs>
<laughs>
<laughs> 자꾸 나도 모르게 옆을 쳐다봐.
됐어? 됐지. 하고 하늘색을 절로 뺐지. 내가 여기다 파란색을 뚫으면 줘봐. 절로 연결되지. 그지?
응.
근데 너무 너무 높지.
응. 그럼 하늘색을 아래다
그럼 거기 그 그대로 있어봐. 하늘색을 된 거 아니야?
되는 것 같아.
Mission accomplished.
아, 수그려. 수그려, 수그려.
Now she knows we're not afraid of her
응, 로봇이야.
아, 그래, 그래.
either.
와, 똑똑한데?
That was just to get the scheming juices flowing.
이거 뭐야, 이게.
아, 또 있대.
뭐가 있대?
아, 하는 애들.
그래서,
올라갑니다. 탐색 중이에요.
하고,
내가 이제 뚫어요.
응, 맞아요.
가요. 어지러워요.
하늘색
찍어요.
누르고, 파란색. 잡아!
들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갖고, 옆으로 빠지면 돼.
어디야? 어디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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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장화도다. 여기 벽이 있어, 여기, 여기.
응.
그럼 너도 안에서 뚫을 수 있어, 여기. 됐다. 어, 됐다. 바꾸면 되지, 이제 방향.
됐다, 됐다. 응, 됐다, 됐다. 어. 그럼 내가 여기서 맞춰서
맞춰서 네가 잡어, 걔를 점프해서 잡던 뭘 하던. 포토를 빼- 위에서 빼던 뒤에 뒤에 조심하고 뒤에 물이니까.
됐어.
됐어? 빼?
응.
일단 빼놓고
포털 없애줘.
없애 없애. 됐어. 일단 없앴어. 놔봐. 아 그래. 그지?
그리고 여기 뚫었으니까 내가
근데 네가 마, 왕, 마음껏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를 뚫어. 저 위에랑 여기를. 어어어. 일단 뚫어. 그렇지. 됐지?
됐다.
됐지, 됐지? 그럼 내가 이제 여기서 저거를 뚫으면 맞았지.
그래서 간다, 간다.
이렇게 이렇게.
Okay,
됐어? 좋았어.
언니가 거기 밟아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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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뚫어줘. 그리고 여기도 뚫어줘.
뚫어, 뚫어놨어.
아, 뚫어놨어?
달려가.
간다!
달려가.
달려라!
<laughs> 개 무서워. 빨간 거기를 네, 네 색깔로 뚫어서 이걸 눌러줄 테니까 어, 그래서 저기로 점프하게끔 보내.
내, 내, 놓으면, 아, 올라가잖아. 어, 됐다, 됐다. 눌러봐.
아. 뭐야.
큐브 나오네. 와!
저기 뚫어야 되겠다, 언니가 이제.
그렇지. 기다려. 간다. 됐어, 됐어. 아, 어디가?
어디 갔지? 아, 내 거 때문에 가는 거야?
아, 어, 어, 큐브 위에 있어. 위에 안착해 있어, 지금.
어?
어, 가지고 가면 되겠다, 그냥. 됐어. 아, 왜 여기를 뚫어서 절로 내려갈 생각을 왜 안 한 거야? 바보같이.
이거 바로 앞에도 지금 칠해야 되지?
자, 어,
됐어? 네.
됐어. 내려. 아유.
시작. 저 멍청이들이.
<laughs> 음.
<laughs> 멍청이들이야!
아, 진짜 너무 힘들게 한 거 아니야? 이 레이저 방향 맞, 방향 맞춰서 좀 뚫어줘요.
바보, 바보, 바보야.
네네네. 레이저가 일로 가야 돼.
여기, 여기. 그래, 이게 왜 있나 했어. 우선 쟤네들 조져버리고. 어디야?
어, 됐지.
아,
아, 짜증나. 여기서 시간을 다 쓰고 있었다는 게 말이 되냐고.
아.
아, 이거
점프 점프나 해. 아.
These disassembly machines look even worse than the others.
편집 좀 잘 어떻게 해보자.
If I don't see you on the other side, thanks for
어버어버하게 진짜 능지의 모습,
이런 말을 하면 편집하기 힘들어진다고.
everything.
<laughs>
능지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줄 수가 없다. 아, 진짜.
이거까지 이제 편집을 담는 거야. 이런 말 하면 담아야 돼.
거짓말 안 했지. 능지처참이, 능지처참이다, 진짜. <laughs> 능지처참이, 진짜.
<laughs> 진짜 능지가 처참하다 진짜. 아이씨.
아, 씨. 자, 이것도.
우리를 내버려둬. 띵.
아, 여긴 내가 뚫어줄게, 그럼.
아니 내가 뭐 엿다 해야 돼? 뭔데?
이거를, 아, 진짜. 어, 해놓고,
아니 아니 여, 여기를 어, 어 거기서 뚫어주겠다고?
했잖아. 두 개 해놨잖아. 그지?
응. 어. 음. 아, 거기 노란색 뚫려있지?
응.
이렇게.
기다려봐.
네, 들어가서 누르고 있고 언니가 이제 나가서 뚝 뚫고.
응. 응.
아, 잠깐만.
아이씨. 이렇게 해야 된다고?
아,
뭔가 이상한데? 그렇게 넘어가는 거야?
이걸 이렇게, 어, 아유, 뭐야?
아. 뒤로 가야 돼.
이거 봐봐.
어.
이렇게 나오거든.
어. 발라주세요. 잔뜩 그냥 마구마구 발라주세요.
어. 자, 먼저 올라가서 뭐가 있는지 좀 보고.
맞다.
어. 아, 내가 여기 가는 길을 만들어주면 되겠구나.
응, 응, 응.
됐어, 됐어. 그럼 내가 여기 가는 길을 만들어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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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파란색 뚫어야 되네.
아니, 안 뚫어도 돼.
일단은 뚫어놓고 가봐.
네.
어. 그리고 이제 놔도 되지.
어, 조금 더 앞에 뚫어야 되나? 어, 조금 더 앞에다 뚫어줘.
일단.
남색을. 그래서 떨어지, 여기 뚫어줘야지, 이제.
아, 아, 그래. 거기를 하늘색 뚫으면 되지.
응, 응, 응.
하늘색.
이렇게. <laughs> 저렇게 또 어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 막, 또 막을라. 일로 와. 일로 와. 됐어. <laughs> 진짜.
가, 간다? 아우, 또 안 돼.
아, 이, 그 옆에 모서리에서 뛰고도 자빠졌어, 이씨.
아이씨. 야, 이 새끼야.
기다려봐. 하늘색.
됐다.
아야.
왔다.
어? 어떻게 왔어?
왔어. 그냥 떨어졌어. 위에 안 올라가고.
아, 거기 밑에 뚫고 위에 빨간색 뚫어서 버튼 눌러. 튕겨 나갈 거 아니야. 그렇지.
음!
일로 와. 아, 됐어. 씻었어.
어, 이제야.
이 미친놈아! 이렇게 가면 되잖아, 그냥. 어어. 받치고 니 올라가. 빨간색으로 올라가서 저 옆에를 이제 니 걸로 다시 뚫어. 어.
여기를.
어어. 거기랑 밑에를 뚫어. 네가 내리기 딱 좋은 지점으로 뺀다 다시.
응.
자, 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우와, 벽에 부딪힐 뻔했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씨.
됐어.
The
아우,
아우, 씨.
prototype chassis room is just down this hallway.
이거?
이거 벽. 어어어어어.
거기 하나 뚫어주고
어, 어, 뚫려.
나 걸로 올라갈 수 있게.
여기 와.
응, 응.
거기 뚫어놨어? 노란색?
응. 여기 뚫었어.
어, 그럼 저 밑에 빨간색 뚫어, 그러면.
내려가면서 빨간색 뚫고.
어어. 빨간색 뚫어놓고 가야 돼. 어. 뚫어놓고 가야 돼. 그래야 내가 다음에 또 뛰니까. 그렇지. 어, 나 가, 가야 돼. 어.
To boost morale, I think we need a code name for the elite squadron we have here. We should name it after your specialty. I know, Special Team
산성 물질에 떨어지기 전문팀이라고?
어, 우리 떨어뜨릴, 우리 떨어뜨릴 건가 본데?
Falling into Acid Force. Well, that concludes the motivational speech. Go get her.
뭐야? 그녀를 없애라고? 그녀는 진작에 없어지지 않았어?
그녀가 다시 있나 보다.
그녀가 누구야? 글라도스?
지금 얘기한 게 글라도스 아니었어?
My God. It's the bird. Run! I had no plan for this. Abort! Forget your training.
아, 까마귀를 없애라고?
Run! What are you doing? Why are you not running?
그녀를 없애라는 게 까마귀야?
Get back!
아닌가,
어,
She's at control.
인간 여자 말하는 거 아니야?
쟤는, 걔는 이미 요거 전에 끝났어.
You're not killing machines. I lied about that. Run!
아, 그래.
Ah!
아, 얘네는 동물한테도 she랑 he 붙이잖아.
Oh, God! Abort! Mission abort!
뭐야?
Ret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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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rned you.
글라도스가 자기 이 까마귀가 귀찮으니까 와서 구해달라고 지금 우리를 이렇게 시킨 거야, 설마?
Mission abort! Retreat! Oh God, we lost. It's over.
오빠 끝났대잖아.
야, 그럼 그냥 편, 편하게 오게 하면 되잖아. 이 새끼.
Oh, that was close.
이 새끼 뭐 정신병자야?
Nice hustle.
<laughs> 진짜로?
Kill machines.
저 새둥지 때문에 우리 이러고 있었던 거야?
You know, shooing that bird out of the facility just now taught me a valuable le- Oh my God, she's gestating a clone army!
진짜 얼탱이가 없군요.
Smash them! Smash them and stomp them and... And... wait. I have a better idea. Hello, and welcome to the Aperture Science Oviparous Warming Vault. You were abandoned because you're worthless. You're worthless, unloved birds with fat, ugly beaks. I'm honestly impressed that you managed to squeeze those huge beaks into such tiny eggs. Yes, I'm talking to you, Mister Chubby Beak. You marshmallow. Oh! No, you're not marshmallows, are you? Look at those cold avian eyes, those talons, those razor-sharp beaks.
아, 이제 새로운 로봇을 만들려고 이러는구나.
You're little killing machines, aren't you?
새로?
응.
Yeah.
킬링 머신을 이제 새로 만들려나 본데.
Go to sleep, my little killers.
<laughs>
Mommy's got a big day for you tomorrow.
큐브 어디 갔어? 저 또 밖에 나가 있다. 미치겠네, 진짜.
<laughs> 손, 손 살판 났네, 살판 났어, 또.
아, 일로 와.
엄마가, 엄마가 한 군데 가만히 있으라 했어, 안 했어?
아, 이리 와. 넌 잡히면, 잡히면 죽는 거야. 일로 와. 이거 어떡하냐. 아이씨.
<laughs>
제발. 아이, 염병을. 외출 금지야.
어.
너 외금이야, 외금. 걸리면 외금이야, 이제. 잡히면 뒤지는 거.
아.